우리 극장. 아침부터 충무로 가서 프로그램북 받아오고 지금 안에서는 리허설이 한창이에요. 아, 리허설? 마이크 테스트. 일로와. 쪼로로서 언젠가 나중에 올라갈지도 몰라. 재롱 부려. <laughs> 그냥 펴줘요?
아, 펴서 갖고 나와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헤헤.
노동 중입니다.
노동캠.
노동, 노동.
<laughs> 그렇게 말하니까 이상하잖아.
우리 노동을 하는 중입니다. 우리 동무 여러분과 노동하는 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 <laughs> 이 친구 아니야?
여기 괜찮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 그 따스한 햇살이 손을 내밀어 거기 부분으로 가볼게요.
오드락 다음에 불러. 이거 오드락 할 때까지 이거 완성해놔요.
없나요?
네.
네,
안드레아 갑시다.
제가 하겠습니다.
일단 미네 안드레아부터 하는 것 같아요.
네. 어유 깜짝이야. 민드레아 나왔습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앞에 대사부터 들어갈게요.
유라 야광 테이프.
어떤 거요? 4번이요?
여기 찾았어.
일단 안으로 들어오렴.
감사합니다, 아줌마.
야. 대사가 없다.
아영.
아, 근데 이거 큐가 동작이라서. 네.
네.
이것은 그레텔의 노래.
어제도.
<laughs>
그렇지. 왜 아무것도 안 물어보세요?
뭘?
이거 앉아서 시작하는 거
어쩌다 여길 왔냐? 왜 어린아이가 이런 시간에 혼자 숲속에 있었냐? 뭐 이런 것들이요.
종이 여기 의자에.
차가운 비 내리던 어느 먼 옛날 달라질 건 아무것도 없었네.
반주 넘어가서 바로 그 아, 네, 제가 할게요.
그래서 그 아이는 어떻게 됐는데요? 이렇게?
아, 글쎄 어떻게 됐을 것 같니? 파랑새가 전해준 희망 넘어지고 쓰러져도
남은 노래 남은 거냐?
빵 만들기요. 빵 만들기.
일로와.
네?
그리고
그리고
따뜻한 버터 위에 달콤한 설탕 한 줄, 진심을 담은 마음 하나부터 만 채워줄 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픽스할게요.
이건 무슨 빵이에요?
세빈빵. 안 하던 머리 하고 돌아다니려니까 민망하다. 케이블타이 어딨지? 이렇게 사들고 돌아갑니다.
잘 나와?
응.
뭐야, 저기 안에 무슨 공간이야?
저기 오퍼실.
바로 이어져 오퍼실로?
다다다다.
해다와 함께하는 오퍼실 탐방.
2장. 거기 한 번만 대사 써주면 안 돼? 그
빛이 나는 오퍼들.
마이크 왜 켰어? 아, 그냥 마이크 없이
솔로.
있는 게 좋긴 한데 내 볼륨 확인해 보고 싶어서.
열심히 아트 디렉터님은
그 다른 페어도 똑같이.
왜 언니가 더 신나서 지금 찍고 있어요?
네, 볼륨을요.
5년 된 버터는 언제 뜯나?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허밍하고 있는 건가요, 안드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이거.
네.
여기 리버브를 조금만 더 따로 넣을 수 있을까요?
마이크가 나오긴 나와요.
네, 나오고는 있어요. 근데 안드레아 허밍만 한번 해볼게요, 그냥.
나오고 있네.
아, 네, 그러면 안드레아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 정도가 한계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할게요. 픽스할게요. 네.
다이소 3,000원짜리 삼각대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바빠?
아니요, 왜요?
크기를 좀 줄일 수 있나?
아, 나레이션 왜?
얼음물은 여기 있습니다. 얼음물.
이게 또 맞춘다고 하겠는데 옛날 옛적 낙엽이 다 떨어져가는 어느 가을날이었죠까지가 옛날 옛적 낙엽이 다 평화로운 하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은 아주 수상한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길게 잡아서 천천히 읽으시면 돼요. 그리고 애기들 나오면 평범한 동화 속
여긴 나레이션들인가?
그렇습니다.
너 뭐 브이로그 찍는 거야?
아, 유튜브 하세요?
아까부터 계속 찍더라고.
네. 하지만 편집을 안 하지.
소윤 언니 거랑 내려놔서 내 거에다 되더라고.
저기 위에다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되는데 귀찮아서.
맥 돼서 지금 저렇게 틀고 있는 건데.
네, 귀찮아서 영상 어떻게 찍어?
잘 안 찍어요. 이런 날에만 찍어요.
그러니까 맥주.
골반에서 굉장히 불편해 마이크.
일로 와요.
이거 뭔가 되게 조명이 이래서 그런지 되게 색감이 예쁘게 나오는데.
무섭다. 이따가 뺄게.
뭐야, 영상에 나오는 거야?
이거 유튜버예요, 유튜버.
그러니까 음성도 들어가?
응.
그럼요.
그래? 뭐, 이거 너 찍는 거잖아.
아닌데,
이거 나 찍는 척. 아, 나 찍은 거야? 그래? 안녕하세요.
소름 돋아.
착한 척하네 갑자기.
뭐? 뒤집어지냐?
어제 내가
어떡해.
어차피 제 얼굴은 안 들어가서 목소리만 들어가. 제 목소리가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남성균입니다.
여기 남자 오빠밖에 없어요.
배우 남성균입니다.
오빠 편집하려 그랬는데 방금 그 인성은 좀 넣어야겠다.
그지?
배우 인성균입니다.
미네야 꼭 넣어줘. 인성균.
미네 채널 이름 뭔데?
하지마, 버려.
무슨 색이었지? 미네 이름 뭔데?
회색.
미네야. 응? 너 이름 뭔데?
아, 너희는 꽃집 그거 다
여기 왜 이렇게 따뜻해 여기?
안 알려줌. 안 알려줌.
에어컨 안 틀었어?
아니.
일부러?
나중에 알려줘.
전력 나갈까 봐.
또 반팔 입고 그레텔도 반팔 입는데.
근데 회사 옷은
너 맥주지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laughs> 맥주 아니야?
와인 와인.
와인.
아, 와인 먹고 싶다.
살짝 고민했어. 담아올까 말까.
소주 담아와 소주.
자몽이 있으려.
빨간색 병만 지키고 있어요. <laughs> 병만 지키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잘 나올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우리 도라미였어요.
네, 도라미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기요.
근데 이거 티 안 나지? 나 뒷주머니에 넣었는데.
뭘 넣었는데요?
마이크?
마이크.
응, 티 안 나. 우와.
하다가 떨어지지만 않으면.
아이, 갑자기 여기 구멍 뚫린 거 아니야? <laughs> 덩 하면.
그러면 아이돌처럼 잡아야지.
어?
멋있게,
아니지, 춤춰야지.
갑자기.
춤춰야지, 갑부춤.
아, 집에 공기청정기 남는 사람.
없지.
공기청정기? 왜 공기청정기 한 개만 갖다 놓자.
탈색 스티커 본 사람.
그거 대기실에 있어요.
당신들 정말 똑똑하고 고맙습니다.
마이크 다들 켜주시고요.
네. 마이크 다 켰. 오프닝이요?
네, 오프닝입니다.
네. 유감이지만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알던 것과는 좀 많이 다를 겁니다. 아주 많이요.
이거 리버브 들어간 거죠? 아, 방금 뺐어요?
시원해? 자, 물 먹기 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다 마이크에 닿아요.
이거 끝나자마자 그냥 여기다 다시 넣어버리고
비법 갑시다. 비법. 수도꼭지.
아니
와, 어떻게 저렇게 쫀다.
우와. 박수 주세요.
왜? 뭐 했는데?
비법 갑시다.
힘들어.
이렇게
비법 알아오겠다.
이거 타이밍 연습 맞춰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아, 그래.
윤소 자,
윤. 윤소윤 윤소윤 소윤 소윤
소윤
그래요?
네.
가면 되나요 이제?
아니 이게 무슨 소란인가?
여기까지만 끊을게요. 헤다 볼륨 살짝만 줄일 수 있을까요? 네. 마녀 사냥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네.
그 구해줘, 그 도와줘요, 도와줘요 들어볼게요.
네, 다시, 산이나 계획을 세우자.
네, 조금만 소리 줄여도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그 앙상블만 해볼게요. 원로 안 해도 괜찮아요. 예.
네.
셋, 넷. 네, 괜찮습니다. 그다음에 그레텔 유기한제 그러면 페어 바꿔서 해보나요? 이제는?
네.
예.
정신 차려요.
금은 보아 진주 목걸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네. 오팔 루비 다이아 반지 모든 걸 가져야 해.
먹고 자고 놀고만 싶네. 세상 만사가 다 귀찮아. 흥청망청 놀아도 되는 부자가 되고 싶어.
그러게 저 집에 빵을 왜 먹어? 빵에서 하수구 냄새가 나. 윗집 구두집 사장님은 저 빵 먹고 며칠을 앓았대요.
저 집이 동네의 유일한 빵집. 이제 어디서 빵을 먹나? 유일한 빵집이 저 꼴이라니.
볼륨 조금만 더 줄일게요.
정말 암담해 죽겠네.
조금만 더 줄여주세요. 우유요.
안드레아 빵집 이제 마을의 아침은 그녀의 빵과 함께.
Opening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녀사냥으로 해볼게요.
네. 재미있는
7-3번부터 가겠습니다.
마녀사냥 재밌어.
마녀사냥 재밌으면 계속 할까요?
아닙니다. 그것도 아닙니다.
해야만 해 마녀 안드레아.
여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몇 시죠 지금?
아, 빨리 화이팅하고
화이팅 화이팅. 나올지 모르겠지만.
빨리. 야, 누구 없어? 그 종호 없는데?
빵집은 저기요.
종호 어디 갔어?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종호 있구나.
빨리 와요.
아, 뭐 늙은 사람 되고 참. 배우장이 빨리 해주세요. 배우장이.
밥 먹자. 여러분
먹고. 아니 먹고 해야지.
자, 먹고 자고 놀고만 싶네. 오케이.
좋다.
세상에서 노는 게 제일 좋아라 갑시다. 우리는 세상에서 노는 게
제일 좋아.
연출부가 의아해하겠다. 이게 좋아 뭐야 이거.
주근한 소리. 다들 카메라에 나오고 싶어해. 내 카메라에 나에게 우려. 나오고 싶어 하냐고. 다 잘라낼 거야. 내 카메라라고. 그 셀프 아니야. 여러분, 저희 프로그램북을 많이 사주세요. 프로그램북 프로그램북에는 먹자. 먹자. 저기요. 내 건데. 내 건데. 다 잘라낼 거라고. 이건 찍어야 해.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여긴 어떻게 기억나?
그럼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떠올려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언젠가 우리 앞에 나라는
희망이 닿지 않는
어둠 속에 남겨져도 빛나는 불빛이 되어 안아줄게.
저 멀리
커튼콜 준비.
저기요? 여기 빨리 나가시면 안 돼요.
커튼콜 때 들고 나갈 거예요. 지금 아니면 못하잖아.
되고요.
커튼콜 라이브야, 커튼콜 라이브. 이거 들고 나가려니까 민망한데?
스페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종이다!
관종입니다.
와, 유튜버다 유튜버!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찍어드릴게요. 와.
와.
진짜 관종된 것 같아요.
다시는 바보처럼 도망치지 않을 거니까. 너와 나 미래를 마주할 거야. 무엇도 두렵지 않아.
커튼콜 끝나고 소리 지르시면 안 돼요.
끝!
네.